오늘 제목은요, 믿으라 그리고 여기라. 믿으라 그리고 여기라요. 우리가 특새를 진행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특새를 통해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볼 수 있는 몇 가지가 있어요. 우리 남현미 집사님이 장례가 나서 이제 부산에 갔는데, 원래는 그 특새 때부터 새벽 기도를 하려다가 특새 전부터 새벽을 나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도로 준비케 하시고 특새 시작하는 날 부산에 이제 장례를 치르러 갔는데, 그걸 보면서도 하나님은 신기하다. 어떻게 저렇게 미리 준비시켰을까. 또 우리 한 권사님 한 분은 이제 여행을 가게 됐어요. 특새 기간에. 그래서 왜 특새를 늦게 했냐? 완참해야 되는데 여행은 오래전에 계획해서 못한다 그랬어요. 근데 갑자기 식사를 하자 그래서 우리 성매 식구 다 갔거든요. 한 명이 다쳤대. 다쳐갖고 여행이 취소됐대요. 그래서 취소된 비용으로 밥 샀어요. 좋아해야 될지 싫어해야 될지 저는 주님이 하셨다고 믿어요. 주님이 하셨. 그리고 어느 권사님은 요새 꼬리물기를 제가 안 하잖아요. 이 특새 때 받은 말씀으로 이제 꼬리물기를 하신대. 순원들하고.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받은 은혜를 짧게, 길게 쓰지 말고 짧게, 나는 오늘 새벽에 이런 깨달음이 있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기도한다. 그렇게 보내면 꼬리물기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좀 더 하려면 오늘 본문하고 이제 그런 제목하고 보내면 되겠죠. 자, 여러 가지로 여러분이 특새 때 좋은 것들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한 가지만 더 하면, 피곤하고 힘들 수 있지만 뒤집어 보면 이렇게 피곤하고 힘들 수 있는 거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교회들이 있다 없다? 있다. 가까이 우리 분리개척한 교회들은 이런 특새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 새벽기도 하면 되지 않냐? 찬양단이 없어. 우리는 매일 양 멋진 찬양단이 이렇게 찬양하고 새벽마다 찬양하면서 하나님 임재를 경험하는 거 어마어마한 복이에요. 컵라면도 뭐 2개 먹어도 되고 3개 먹어도 되고 뭐 마음껏 먹어도 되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을 새벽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난다는 게 얼마나 행복해요? 지겨워요? 행복해요?
행복하잖아요. 사랑하는 사람들을 매일 만난다. 20일 동안 매일 만난다. 좋아 죽겠어요. 이런 거죠. 이렇게 거꾸로 내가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뒤집으면 감사 제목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능한 감사로 모든 것들을 이렇게 회복하시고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사실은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 이제 하나님께는 살고 죄에 대해 죽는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 살고 죄에 대해 죽는다. 1번 박스를 보여주시면 쉽게 얘기하면 뭐냐? 6장 11절인데 죄에 대하여 죽은 자. 그 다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의 지배력은 끝났고 죄는 더 이상 내 삶의 주인이 아니다.
신분의 변화죠. 그러니까 나는 죄를 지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지을 수는 있지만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죄를 지으면 안 되죠. 죄를 지으면 누가 주인인 거예요? 마귀가 주인이고 죄가 주인인 거죠. 자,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
이제 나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고 그분을 향해 살아있는 자이다. 관계의 회복, 삶의 방향.
그러니까 내 모든 주파수는 하나님에게 맞춰져 있고 마귀에게는 안 맞춰져 있는 거예요. 이 마귀 소리는 지지직거려 갖고 어떻게 안 들리는 거야. 근데 그걸 굳이 귀 기울여서 들을 필요 없어요. 알았죠? 누가 뒤에서 뒷담화한다 하나 그냥 지지직거리는 소리 듣고 마세요. 안심 있게 누가 그랬대? 왜 그랬대? 이러지 말고 <laughs> 그냥 아이고 마귀가 또 장난치는구나. 난 신경 안 쓸래. 왜? 나와 상관없으니까 그 얘기인 거예요. 죄에 대하여 죽고 잊어버리는 거야. 나 관계없어. 까불지 마. 그리고 이쪽에만 하나 집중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걸 집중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시작.
이 모든 변화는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예수와의 연합 때문에 이루어진다.
복음의 은혜 중심인 거죠. 은혜로 우리가 바뀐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예요. 오늘 새벽에 말씀드렸죠? 영생이 시작된 거예요. 완전히 다른 세계의 사람이 된 거예요. 여러분, 북한에서 살던 사람들이 남한에 왜 오죠? 자유가 없고 힘드니까 그 목숨 걸고 저 라오스, 미얀마 통해서 태국 가서 오잖아요. 막 죽을 고생을 하고 그리고 와서 너무 좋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죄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바뀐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다시 뭐 북한을 그리워하면 안 되잖아요, 그 사람들이. 그죠? 물론 거기 가족들이 있어서 그렇지만 그 삶을 그리워하지는 않잖아요. 왜? 어우 지겨워. 자유도 없고 힘들고. 남한에서 이제 신나고 즐겁게 사는 거죠. 11절. 우리 본문 한번 보세요. 이제 본문을 다시 볼게요. 10절, 11절을 천천히 볼 거예요. 자, 10절 시작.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 누가 죽은 거죠?
예수님이 죽으신 거죠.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다. 예수님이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 영단번 죽은 거고 살아계심은 하나님에 대한 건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건 뭐예요? 연합됐다는 거잖아요. 11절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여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그래서 이제 먼저 이번에 하나님께 살아있는 자, 죄에 대해 죽고 한 걸 한번 조금만 더 확인해 볼게요. 자, 하나님께 대해 살아있는 자란 뭘까? 1번
하나님과의 관계가 살아났다.
예수 믿기 전에 어땠어요? 관계가 원수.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였어요. 하나님과 원수 되면 마음이 평안할까요? 늘 불안할까요? 불안하죠. 여러분, 가장 무서운 하나님이 나와 원수다. 평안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이 그 무서움을 이기려고 술 마시고 담배 피고 마약하고 쾌락에 빠지고 여행 가고 그러는 거죠. 무서우니까. 그리고 다른 걸로 이 무서움을 해결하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죠. 두 번째 시작.
하나님을 향해 반응하고 순종할 수 있는 자가 되었다.
예수 믿기 전에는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순종할 수가 없었죠. 3번
하나님의 뜻과 목적 안에서 참된 생명을 누린다.
그 생명이 뭐라 그랬어요? 영생이라는 거예요. 영생. 영생은 그야말로 뭐죠? 영원한 생명이다. 계속 이제 우리가 뭐 새벽마다 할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길이만 영원한 게 아니라 뭐예요? 질도 다른 거예요. 뭘까요? 영생은 누구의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생명이라고 그랬죠. 오늘 말씀드렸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하나님 어떻게 했어요? 저놈들 내쫓아야 된다. 왜? 가만 놔두면 생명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뭐 할까? 영생할까 봐 하나님이 쫓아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인 거예요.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이 영생이 우리에게 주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길이만 영원한 게 아니라 아우 지겹게 영원히 어떻게 살아? 아니에요. 이 질이 하나님의 생명이니까 하나님이 부족을 느끼 안 느껴요? 안 느끼죠. 슬픔 있어요 없어요? 없죠. 고통, 절망, 우울은 불가능한 거예요. 우리는 사실 영생을 시작됐다는 건 우울이 불가능해. 불안이 불가능해. 두려움이 불가능한 거야. 뭐예요? 근데 문제는 몰라서 자꾸 속는 거야.
마귀에게 속아서 내게 주어진 것들을 놓치는 거예요. 마귀의 짓은 뭐야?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끊임없이 우리의 생명을 도적질하는 거예요. 속여요. 그래서 다른 사람 말 한마디에 그냥 코가 빠져갖고 밤새도록 묵상하고 또 묵상하다가 새벽에 못 나오고, 그리고 뭐 <laughs> 이렇게 또 좌절하고 절망하고, 이제 그러지 말고 분명히 새벽에 모이면 또 이상한 짓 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안 만나면 말 안 해. 말또 오늘 새벽에 뭐 입고 나왔더라, 화장을 그 새벽부터 했더라, 뭐 이러면서 하면 더 괜찮은 거지 뭘 말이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 한번 말 대꾸하지 말고 쉬, 이빨 빠질지 몰라요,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laughs> 이제 오늘 그 얘기 할 거예요. 죄의 종으로 하지 말는 게 결론이에요. 이제 자, 3번을 보겠습니다. 3번 세 번째 박스 한번 이제 비교해 보는 거예요. 두 가지를 비교하는. 죄에 대해 죽었다는 건 뭘까? 다시 한번 시작. 더는 옛 주인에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옛
예,
죄의 유혹이 왔을 때 나는 죽었다고 여김.
옛 주인이야. 그러니까 얘는 자꾸 나를 끌고 가려고 그래. 야, 까불어, 빨리 와. 우리가 일제시대 때 해방됐잖아요. 해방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식을 못 들은 사람한테 일본 놈들이 막 했다고. 그거를 딱 알면 어떻게, 야, 해방됐어, 까불지 마, 이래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옛날 그 순사들이 무서우니까 한동안 순사 겁먹었대잖아, 옛날에. 그러니까 지금도 옛 주인인 이 죄가 나를 끌고 가려고 그럴 때, 야, 죽어서 까불지 마, 상관없어, 야, 유혹하지 마, 이렇게 하는 게 알았죠? 하나님께 대해 살아있다. 시작.
새로운 주인의 말씀에
즉각 반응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부르신 말씀, 감동에 민감하게 순종하는 거예요. 안 하면 어떻게 해요? 성령이 근심한다 그랬어요. 강제로 끌고 가지 않아요. 여러분, 순종하지 않으면 성령이 근심해. 그때 소멸하면 어떻게 이제 마귀가 놀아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 마음속의 주인은 둘 중에 하나야. 성령이든지 육체든지. 육체 다른 거 죄잖아요. 중간은 있다 없다? 중간은 없어요. 나 중간에서 난 성령의 말도 안 듣고 죄의 말도 안 들을 거야. 가능하나요? 아니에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지 않으면 100% 마귀에게 순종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중간 없어요. 어느 길 갈래요? 빨리 여러분 이거 하셔야 돼요. 빨리. 그러니까 특새 나오는 게 신상에 이롭습니다. 그 시간에 안 나오면 어떻게 해요? 물론 잠은 자지만 마귀가 장난쳐서 괜히 남편하고 아내하고 싸우게 만들고 애 승질 빡빡 내게 만들고 문제 일으키고 그럴 수 있어요. 왜? 가만히 있던 애가 왜 문제를 일으킬까? 마귀가 장난을 칠 수 있다니까. 여러분, 마귀가 장난을 치지 못하도록 딱 결단하고, 야, 난 이쪽 편이야, 주님 편이야, 까불지 마, 건들지 마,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믿으라와 여기라인데, 여러분 믿으라와 여기라 차이 아세요? 믿으라 여기라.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부활의 권능을 얘기하는데 그 부활의 권능은 믿는 걸까요? 여기는 걸까요? 여기는 거죠. 사실 믿는다는 엄밀히 말하면 예수님의 역사적 부활을 믿는 거라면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고 살아가는 건 여기는 거예요. 내게 주어진 부활의 권능을 깨닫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네 번째 박스를 보면 믿으라, 여기라. 이게 여기 11절에 여기라 그러죠. 여기라. 그러니까 믿으라 여기라를 비교해 놨어요. 자, 기본 의미 제가 믿으라 하면 이쪽 읽으세요. 믿으라, 믿다, 신뢰하다,
전적으로 의지하다,
여기라, 간주하다, 계산하다, 인정하다. 간주하는 거야. 그래서 영어로는 카운트라고 그랬어요. 여기라를 카운트라고 썼어요. 하나 둘 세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의도적으로 내 거라고 이렇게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강조점, 믿으라.
외부 대상에 대한 신뢰.
네, 신뢰, 신뢰. 그러면 여기라는 뭐예요?
자신의 상태, 정체성에 대한 수용.
인식과 수용. 내가 누구인가를 시작하게 돼. 우리 자주 얘기했죠. 여자는 약하지만 누구는 강해요? 정말 엄마 강합니까? 예, 왜? 내가 엄마라는 것을 깨달으면 두려운 게 없어. 부끄러운 게 없어. 요새는 안 그러지만 옛날에 뭐야? 엄마만 되면 막 전 내놓고 막 먹였잖아. 요새는 안 그러지만 옛날에. 왜냐면 애가 중요하지 뭐 시선이 중요하지 않잖아요. 또 아버지 학교 알잖아요. 아버지 학교가 뭐예요? 내가 아버지입니다. 언제나 아버지 아니었어? 근데 아버지임을 깨닫는 순간 달라지는 인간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 내가 빛이다. 빛이 되는 게 아니에요. 빛이다. 소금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깨닫는 순간 달라지는 거예요. 정체성의 문제란 말이에요. 이게 여기라는 내가 누구인가를 여겨라. 여러분 제가요 담임 목사인데 담임 목사라고 생각하지 않고 평등도로 생각해 보세요. 아, 주일날 가기 싫은데 안 간대. <laughs> 이러면 안 되잖아. 담임 목사니까 그런 건 뭐 유혹도 안 돼. 유혹도 안 돼. 자, 방향성입니다. 믿으라. 시작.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에요. 믿음. 여기라.
자기 자신을 어떻게 바라볼지에 대한 내적 선언.
차이가 뭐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믿음이라면 나를 바라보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가. 내가 예수님 짤인데 시시하게 사람들 말에 왔다 갔다리 하고 상황이 또 흔들리면 안 되지. 여러분 얼마짜리? 예수님 짜리. 싸게 굴지 마세요. 싸게 구는 게 뭐죠? 다른 사람 말에 휘둘리는 게 싼 거야. 여러분 명품은 누가 뭐라 그래도 명품이야. 죄송합니다. 명품 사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귀하다는 걸 느끼면 남들이 뭐라 그래도 뭐 내가 진짜인데 지들이 몰라서 그런 거지. 몰라서 그런 건데 상관없다니까. 몰라서 그런 거니까. 자, 네 번째 신학적 위치 믿으라.
칭의 중심.
네, 칭의가 뭐죠? 의롭다 칭한 거예요. 의롭다고 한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해서 넌 의롭다, 깨끗하다, 완전하다, 내 마음에 쏙 든다 이거예요. 칭의가 그런 거예요. 의롭다. 그 다음에 여기라는
성화 중심.
아, 여기 차이를 아시겠죠? 믿으라는 칭의야, 칭의. 믿으면 믿음으로 의롭다 되는 거죠. 이거는 성화. 성화는 뭐죠? 거룩해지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 이게 시작이고 이게 진행이니까 우리 신앙생활은 끊임없이 여기는 싸움인 거예요. 내가 누군지로 계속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렇게 살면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어떻게 끝났나? 아니죠. 예문. 자, 로마서 10장 9절부터 10절. 내가 마음으로 믿으면. 오른쪽 여기라는 읽어주세요. 6장 11절.
죄에 대해 죽은 자요 하나님께 살아있는 자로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기라. 여기라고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어디야? 머리로 하는 거니까 가슴으로는 못 느낄 수 있다, 없다? 있다. 여러분이 어떻게 해요? 야, 내가 이러고도 집사인가? 내가 이러고도 권사인가? 내가 이러다가 임직해도 되나? 이런 게 들 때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을 텐데 있을까요? 왜냐하면 끊임없이 마귀가 정죄하거든. 야, 네가 그래갖고 무슨 교회를 한다고, 네가 무슨 주의 일꾼이라고 이렇게 정죄할 만큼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요. 그런 죄를 짓지 않아요. 그럴 때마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뭐예요? 딱 머리로. 야, 아니야. 예수님 때문에 난 의로운 사람이야. 까불지 말아. 이렇게 되셔야 돼. 감정 같이 따라가면 안 돼요. 여러분, 내가 기쁘지 않을 때, 슬플 때도 내가 누구인가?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 이러면 안 되지. 왜? 나를 보는 사람이 있는데, 보는 눈이, 이건 여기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죠? 끊임없이 이성적으로 들의 백합화를 보라, 공중 나는 새를 보라. 이게 다 뭐예요? 여기는 거죠. 믿음은 우리 시작할 때는 것이고. 이제 그래서 이걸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그 다음 5번을 보여주시면 아주 더 분명하게 믿으라는 시작. 믿으라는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 거죠. 예, 나를 위해 죽으셨다 믿는 거예요. 근데 여기라는 뭘까요? 이게 중요해. 여기라는 시작. 여기라는 그 믿음을 자기 삶에 적용하고 재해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 죽었다. 그럼 어쩌라는 거예요? 예수님 나를 부활했어. 그럼 어쩌라는 거예요? 우리가 새벽에 그걸 아는 거예요. 그동안 이걸 너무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 부활한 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영향이 있는가, 그 얘기를 재해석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시작. 그렇다면 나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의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죄에 대해 죽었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습니다. 마음속에서 다른 사람 뒷담화하고 싶고 시기 질투, 경쟁, 자기를 추구하는 끊임없는 자존심 싸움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 아니야, 넌 죽었어. 죄에 대해 죽었어. 상관없어. 옛사람이야. 딱 무시, 개무시 됐거든. 개무시하고 <laughs> 주님 말씀하세요. 빨리 좀 말씀하세요. 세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laughs> 의도적으로 그렇게 해서 이쪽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여기만 살아있는 이건 죽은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끊임없이 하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이걸 모르면 사람들이 와, 도대체 저 사람 생각이 있나 없나? 왜냐면 믿는 사람으로서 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들을 막 거침없이 해. 그건 내가 누군지 모르는 거죠. 여러분, 우리 늘 얘기하지만 나 절대로 용서 못해. 이거는요, 믿는 사람이 할 말은 아니에요. 용서 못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나 안 해요, 이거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자기 신분을 모르는 거예요. 왜 내가 사랑해야 돼요? 이거 신분을 모르는 거예요. 왜 나만 맨날 손해봐야 돼요? 신분을 모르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못 살지언정 나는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걸 알면 참 못하는 거죠. 여러분, 부모가 돼가지고 기분 나쁘다고 맨날 아, 이놈의 새끼 때문에 못 살겠어, 나가 죽었으면 좋겠어, 이런 말 하면 돼, 안 돼? 하는 부모도 있겠지만 안 되지. 그건 나쁜 부모죠. 아무리 못 살게 굴고 아무리 못되게 굴어도 부모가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 거죠. 담임 목사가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제가 만약에 뭘 잘못하면 어떻게 해요? 그때 어떻게 담임 목사가 그럴 수 있어요? 목사가 그럴 수 있어요? 이러잖아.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장로님이 돼가지고 권사님이 돼가지고 안수 집사님이 돼가지고 순장님이 돼가지고 교사가 돼가지고 저렇게 말할 수 있다, 이런 소리 들으면 안 되죠. 살지 못하더라도 말은 하지 못해야 돼. 왜? 사는 거에서도 말할 수 없어요. 왜? 우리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완벽하진 않아. 다만 뭐야? 내가 누군가를 알면 말은 그렇게 하면 안 돼. 말했다가도 어떻게? 아, 차, 다시 입을 때리고 그렇게 안 되고 이렇게 하셔야지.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러면 교회가 행복할까요? 시끄러울까요? 행복하죠. 여러분, 최소한 우리가 누군가만 알고 신앙생활하면 싸움 나지 않아요. 시끄럽지 않아요. 지저분하지 않아요. 교회 사람들 상처받지 않아요. 그런데 이거는 뭐 자기가 누군지를 몰라. 망각하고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는 거예요. 딱 이상한 말 했다가도 분위기가 뭐야? 딱 말하는 순간 어떻게 저런 말을. 그 본인이 느끼는 거지. 이 싸늘한 분위기. 아, 참 내가 말을 실수했구나. 이런 문화가 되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예? 남의 말 하다가도 딱 하는 순간 싸늘해지는 분위기 때문에 자기가 입을 다물고 막 누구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막 하다가도 갑자기 분위기가 싸늘해지는, 그게 성숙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뭐 대놓고 못하게 하지 못한지언정 딱 그렇게 말할 때 남의 말 알고 막 시기하고 질투하고 막 할 때 그냥 딱 다무는 거죠.
어떻게 해요? 그럴 때는 딱 하죠. 주여. 그러면 순간적으로 깨닫지 않을까요? 하여튼 여러분 알았게 지혜롭게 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에 믿으라, 믿으라, 여기라 결론이야. 믿으라, 결들아. 자, 믿으라. 자, 믿으라는 뭐예요? 한마디로? 했지? 했나? 이거 금방 보여준 거 아니에요? 안 했구나. 나 혼자 했나? 아, 그 밑에 위에 거랬네. 자, 믿으라. 확실히 피곤이 있네요. 자, 복음에 대한 시작.
복음에 대한 수동적
수용이다. 믿음의 시작이에요. 내 마음의 믿음은 구원을 받으리라. 외부에서 시작.
외부에서 선포된 복음 진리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기서 멈추면 안 돼. 많은 성도들이 여기서 멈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애기짓만 해. 예수님 믿는데 구원의 확신은 있대. 천국 갈 자신이 있대. 근데 전혀 말은 안 변해. 얼굴도 행동도 삶도 안 변해. 왜? 여기라를 못해서. 여기라. 자, 믿음을 자기 것으로 능동적 적용하는 삶의 태도예요. 자, 로마서 6장 11절 시작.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 다음에 구원의 진리를 시작.
구원의 진리를 자기 삶의 해석 틀로 삼는 것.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이 안경이 되는 거예요. 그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은 사람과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판단해야 되잖아요. 옆에서 볼 때 저 사람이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 차이가 안 난다면 너무 부끄러운 거잖아요. 동의하세요? 자, 두 번째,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를 보는 것.
뭐예요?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를 기뻐해. 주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는 줄로 믿습니까? 정말 기뻐하는 줄로 믿습니까? 그거를 자꾸 여러분 안 되니까 옆 사람 얘기해 주세요. 사랑한다, 기뻐한다, 당신을 사랑한다. 계속 내체에 가서만 하지 말고 교회에서도 가끔 했으면 좋겠어요. 자, 실제로는 시작. 실제로는 흔들리고 죄와 싸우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여기는 거예요. 여기는 거예요. 자꾸 옛사람 어떻게 해요? 야, 말씀대로 샀다가 망하면 어떡할래? 11조 했다가 망하면 어떡할래? 주일 성수했다가 망하면 어떡할래? 너 그거 내려놨다가 망하면 어떡할래? 이 마귀는 계속해서 속삭이잖아요. 그럴 때 아니야, 하나님 말씀이 진리야. 난 하나님 말씀이 콩으로 파수로 매줄 쓴다고 믿을 거야. 이렇게 선포해야 마귀가 갖고 놀지 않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이제 결론이에요. 결론. 자, 시작.
믿음의 수용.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음, 믿으라요. 왜 이걸 했는지 알겠죠? 우리가 부활을 계속하는데 사실을 믿는 거예요. 믿으라요. 믿음의 적용이야. 그 믿음을 삶 속에 적용하는 건 여기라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했다. 그래서 어쩔래? 그것이 나와 무상관인데요. 이거를 삶 속에 여기는 거예요. 자, 여기서 성경을요 한 번만 딱 읽고 마칠 거예요.
여기 계속해서 여기는 것이 뭐냐? 여기는 것이. 자, 12절, 6장 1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네, 그러니까 죄가 나를 자꾸 지배하려고 그러고 막 끌고 가려고 그럴 때 어떻게? 단호하게 거절해야 돼. 마귀에 물러가. 내 마음속에 끊임없는 욕심이 생길 때, 유혹이 생길 때 하지 않는 거죠. 자, 13절 시작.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의의
두 개가 비교되죠. 뭐요? 불의의 무기와 의의 무기. 불의의 무기 뭐예요? 뭐지? 죄. 입술을 불의의 무기로 드린 사람이 있어요. 다시 얘기하자면 뭐예요? 뒷담하는 거 불의의 무기예요. 남 흉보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함부로 말하는 거 있잖아요. 다 불의의 무기 드리는 거. 의의 무기 뭐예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당신을 기뻐하십니다. 수고 많지요? 뭐 먹고 싶은 거 없어요? 안 사줄 거지만 얘기하라고 이렇게. <laughs> 제가 뭘 도와드릴 거 없어요. 이게 의의 무기죠. 의의 무기. 사실 안 해도 괜찮아요. 그 한마디에 녹잖아요. 야, 오늘 새벽에 찬양하는데 천사가 다름없어요. 집사님, 권사님 얼굴 보니까 그냥 내 마음이 평안하고, 속은 안 그렇지만 그냥 평안. 이야, 어떻게 저 새벽에 저렇게 꾸미고 나와서 도대체 몇 시에 일어났을까? 몇 시에? 대단합니다. 존경합니다. 난 죽었다 깨나도 못합니다. 그러면서 뒤에 가서 그러지 말고 진짜 실제로 그러면 여러분 본인도 행복하죠. 그러니까 이게 의의 무기예요, 여러분. 똑같이 입술인데 뭐에 쓰는가? 손발로 뭐에 쓰는가? 손발로 때리는 데 쓰는가? 아니면 쓰다듬는 데 쓰는가? 발로 이상한 데 가는 데 쓰는가? 아니면 전도하는 발로 쓰는가? 이거 끊임없이 여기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이쪽으로 가고 싶을 때 어떻게 해요? 아니야! 죽었어! 까불지 마! 유혹하지 마! 막 이를 악물고 막 정 안 되면 옛날 박윤선 박사님 욕하라 그랬어요. 이 사탄 새끼야! 마귀 새끼야! 마귀한테 욕해도 괜찮대. 마귀 새끼! 그러지 마라 제발 좀. 지겨워 죽겠어. 막 이래 하고 딱 하고 돌아서서 주님 세게 말씀하세요. 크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그러려면 어떻게 여러분 믿는 사람 자꾸 만나야죠. 새벽에 나오시고 오래 몸을 다가세요. 오래 몸을 다고 일찍 오세요. <laughs> 그래서 간혹 유혹받지 않도록 수요일에 잘 나오셨어요.
새벽에 피곤한데 저녁은 쉬어야지. 잘했어요. 쉬세요. 그렇지만 TV 보다가 시험 들지 마시고. <laughs> 그렇지. 집에서 뭐 하겠어요, 그죠? 집에서 다시 우리가 우리 약함을 인정하고 빨리 가능한 한 불의의 병기로 사용되지 않도록 이상하게 흉보는 사람하고 가까이 하지 마세요. 잠깐 당신하고 좀 떨어져 있겠다. 가능하면 좋은 얘기하고 착한 얘기하고 은혜스러운 얘기하는 사람과 자꾸 만나세요. 그런 사람은 잠깐 이렇게 좀, 나 3주 동안은 안 만날래. 왜? 특별 새벽 기도기 때문에 <laughs> 당분간 당신 입술이 변화되기 전에는 내가 기도할 때까지 <laughs> 이렇게 해서 여러분 가능하면 내가 불의의 병기로 드리지 않도록 조심. 한 절 읽고 끝이에요. 자, 그 다음 볼게요. 끝이야. 마지막 절 14절이야. 14절 시작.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저절로 내가 가만히 있으면 은혜 아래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불의의 병기로 드리는 것을 거부하고 의의 병기로 자꾸 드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봉사하는 거 중요해요. 그냥 컵라면 봉사 가능하면 일주일 내내 하세요. 아니면 3주 내내 하세요. 찬양도 막 더 하겠다고 하세요. 안내도 막 하세요. 뭐 지금 맨날 정보집사 하잖아. 또 갑자기 또 남자 한 사람이 서서 같이 하잖아. 여러분들 하고 싶으면 해. 그리고 왜냐하면 그거 하려면 일찍 나와야 되잖아. <laughs> 그리고 뭐 가능하면 청소도 하고 하나 이렇게 하는 거. 의의 병기로 드리는 거죠. 집에서 어떻게 의도적으로 남편 칭찬하시고 아내 칭찬하고 자녀 칭찬하고 부모 감사하다고 하고, 네, 이렇게 주변 사람들 만나면 그냥 나와서 감사하다. 당신 나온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하다. 기도하겠습니다.